자, 항상 너네들한테 주어진 걸 보면은 얘랑 얘는 뭐 딱히 뭐 특별할 게 없는데 값을 3 플러스 루트 5랑 3 마이너스 루트 켤레로 줬잖아. 그럼 얘네들 켤레에 대해서는 뭐가 계산하기가 편할까? 합, 곱, 차 세 가지가 계산하기가 편하지. 그래서 얘네들 세수의 합과 곱과 차를 일단 계산을 해봐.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. 더해볼게 한번. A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B 플러스 A분의 1을 하면 얼마가 될까요? 6이 되죠. 그 다음 곱해볼게. A 플러스 B분의 1, B 플러스 A분의 1을 계산을 해볼게. 곱하면 일단 곱한 값은 9 마이너스 5니까 이게 4가 되는 건데 전개를 해볼게. 전개하면 AB 이렇게 하면 1, 저렇게 하면 1 플러스 AB분의 1 이렇게 되지 않을까? 요게 4야. 그럼 따라서 AB 플러스 AB분의 1이 얼마야? 2야. 그지? 위에 있는 식을 한번 보면은 위에 있는 식은 또 이제 어떻게 변형이 되냐면 a 플러스 a분의 1 플러스 b 플러스 b분의 1이 6이거든. 분수는 분수끼리 묶는 게 좋지 않을까? 그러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ab분의 얘네들 통분하면 a 플러스 b 이게 6이야. 인정? 그러면 잘 봐봐. 내가 얘를 구하려면은 필요한 게 뭐란 거야? 합과 곱이지. 근데 여기서 이 식에서 그냥 곱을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렇지 않니? 왜 그러냐면은 내가 여기서 그냥 AB를 그냥 x라고 두면 x 플러스 x분의 1이 2가 되는 거고 그럼 x제곱 플러스 1이 2x야. 넘어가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0이야. 그럼 x는 1이니까 ab가 1이야. 집어넣어. Ab가 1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a 플러스 b가 6이야. 그럼 2배의 a 플러스 b는 3이야. 어? 얘가 6이니까 a 플러스 b는 얼마야? 3이야. 그럼 따라서 답은 다 됐지. 곱 구했고 합 구했어. 세제곱의 합은 합의 세제곱 마이너스 3배의 합곱 27 빼기 9, 18. 이게 답이 되겠죠.